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핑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다시 돌아온 보드 리뷰 시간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의 소개해 드릴 보드는 꽤 오랜만에 모던에서 신상이 나온 것 같아요. 모던 서프보드에서 나온 골든 룰이라는 서핑보드입니다. 자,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모던 서프보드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조금 저렴하면서도 사용하기 쉽고 조금 편한 보드를 좀 만드는 브랜드예요. 그러니까 가성비 좋고 조금 어렵지 않은 보드를 만드는 브랜드인데 거기서 나오는 롱보드이고요. 올해 처음으로 생산이 시작됐습니다. 이 골든 룰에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user friendly예요. 그러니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보드를 만들기 위해서 디자인이 돼 있고요. 그래서 보드의 아웃라인을 보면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이 보드는 야, 타기 쉽겠다라고 하는 정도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도 둥그렇고요, 뒤에도 둥그렇고 보드 자체의 볼륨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 보드의 특징은 보면은 지금 여기 플랫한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굉장히 넓고요. 굉장히 길죠. 그리고 이제 보드가 볼륨이 이쪽 가슴 밑, paddling을 저희가 하려고 엎드렸을 때 상체 부분 밑에 엄청나게 많은 볼륨이 있어요. 엄청 빵빵하거든요. 그래서 이 보드는 굉장히 쉽게 paddling을 하고 쉽게 파도를 잡고 라이딩을 쉽게 할 수 있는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락커는 우선 앞쪽 락커는 굉장히 로우 락커가 돼 있어요. 그렇다고 너무 낮아서 막 nose diving이 많이 되는 정도는 아니고요. 그러다가 중간 부분은 굉장히 플랫하게 지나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서 있을 수 있는 또는 paddling을 할 수 있는, 엎드릴 수 있는 공간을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해 놓았고요. 그리고 테일 쪽에 보면 아주 살짝 조금 락커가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턴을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보드의 바닥에 보면 이제 그 concave라고 하죠. concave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. 이 보드는 특이하게도 V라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concave로 시작을 해요. 그리고 처음에는 아주 약간의 V 라인이 있다가 뒤쪽으로 오면 올수록 V가 좀 심해지고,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double concave의 종류이긴 한데 보드 밑에 그 stringer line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V로 돼 있는데, 이런 특징이 예전에 저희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rail to rail 왔다 갔다 하는 턴에 조금 유리하게 돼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들고 있는 사이즈는 9.1피트에 23과 8분의 1 그리고 3과 4분의 1, 그래서 리터수는 75리터입니다. 마감 자체는 되게 매트하게 sand finish로 돼 있고요. 그래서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, 색상은 흰색에 초록색 핀 라인 그리고 에메랄드색 이렇게 존재합니다. 마지막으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보드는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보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가격적으로도 조금 저렴하고요. 그리고 모던 보드가 항상 그랬듯이 가성비 좋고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보드를 많이 만드는 브랜드인데요. 그런 브랜드에서 만든 롱보드답게 초보자부터 접근을 좀 쉽게 하실 수 있는 보드고요. 하지만 뭐 노즈나 이제 테일 쪽에 이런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의 그런 퍼포먼스적인 기능도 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보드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보드는 모던 서프보드에서 나온 골든 룰이라는 모델입니다.
감사합니다.